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우리 동물의 숲 친구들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번 이제 동물 친구들이라기보다는 마을을 위해 있는 여러 동물들이 있죠. 튀동숲 같은 경우는 이제 항상 그 자리에 있는 동물들도 있지만 이제 특별한 때에만 찾아오는 동물들도 있죠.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고순이 고옥이를 한번 해볼까 해요. 우리 옷가게에서 항상 있는 친구들이죠. 이제 고옥이 같은 경우는 이제 꾸준히 말을 걸어줘야 나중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는 친구죠. 이제 어차피 매일매일 어떤 옷이 있나 가보니까 그때마다 말을 걸면 충분히 친해질 수 있답니다. 처음에는 말을 좀 아무 말도 안 해요. 지금 원래 펠리미를 할까, 너구리를 할까, 이제 너구리하고 밤돌 콩돌이를 할까 했는데 왠지 저는 고순이 고옥이가 먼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고순이 고옥이를 하고 너구리는 다음에 해도 되지. 직원인 고순이 고옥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저번에 이렇게 산토스 만들어 놨던 게 있으니까 얘를 기준으로 같은 사이즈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귀가 별로 길지 않으니까 요만큼. 고순이 고옥이를 만든다고 해놓고 준비는 너구리 거 하려고 준비해놨어요. <laughs> 펠트를. 나는 파란색만 보고 내가 고순이 고옥이 준비한 줄 알았지? 근데 이걸 보니까 이건 너구리 밤돌 콩돌이용으로 골라놨었던 거네요. 다시 이제 고순이 거랑 고옥이 거랑 얼굴 할 거가 얼굴이랑 자, 이렇게 고순이와 고옥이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고순이는 자꾸 만들다 보니까 왠지 소닉, <laughs> 소닉이 생각나는데, 소닉이? 근데 지금 보니까 볼따구를 한쪽밖에 안 했네요. 그림은 원래 두 쪽 다 있긴 있는데. 자, 급하게 한쪽도 붙여보겠어요. 고기는 약간 여기 약간 주근깨 같은 게 있거든요. 이제 그거는 펜으로 그렸는데 잘 안 보이나? <laughs> 생각보다 진하지 않네요. 요걸로 그렸거든요. 이게 있어야, 주근깨가 있어야 우리 고옥이 같죠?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우, 치마가 체크, 아, 치마가 아니죠. 앞치마가 체크무늬라 어떻게 그냥 그릴까 하다가 그냥 기본적인 걸 가로 세로만 하고 패브릭 마카가 있으니까 그걸로 색칠을 해 주었답니다. 고순이 고옥이까지 완성해 주었고요. 오늘은 이렇게 끝인데 다음은 너굴이랑 콩돌 밤돌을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콩돌 밤돌까지는 해주고, 지금 보니 개를 안 했네. 다음에는 콩돌 밤돌이도 해주고 여기 티케이도 한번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콩돌, 밤돌, 너구리, 티케이까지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는 이제 이 일반 동물 친구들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너네는 잠깐 비켜줘. 짠, 고숙이, 고숙이? 고순이 고기로 완성되었습니다. 짠. 오메, 촌장님 오늘도 오셨는겨? 이런 사투리는 못하죠. <laughs> 그럼 오늘도 안녕. 안녕. 빠이빠이. 뿅.